가수 비와 탤런트 김태희의 교제 사실은 오늘 하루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러나 비는 김태희와 열애 사실이 공개됨과 동시에 현역 군인의 신분으로 일주일에 한 번꼴로 외박과 휴가를 나온 사실이 알려지면서 특혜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내 머리부터 발끝까지 눈에 띄게 자랑할게. 이제 나도 밖에 때가 되지 않나 싶기도 해. 난 나만의 인생을 즐기는 슈퍼맨이야.
이번 가수 비의 휴가 일수를 보면서 이거를 특혜라고 보는 사람도 있고 아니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떻게 생각하셨습니까?
네. 아, 저는 좀 특혜가 맞다고 생각하는 게 기본적으로 저희 보병들 휴가가 30일 안팎이거든요.
예.
근데 이제 그분은 아직 전역을 안 하셨는데 60일 받으셨으니까 예, 앞으로도 좀 이렇게 100일 근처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무궁무진하다는 거죠.
아까 방금 말씀하신 30일이란 거는 며칠 중에 30일이라는 거예요?
복무일 중에 이제 정기휴가 포함해서 포상휴가를 따면은 이제 30일 조금 넘어갑니다.
예.
뭐랄까, 군대 내에서도 빈부격차라고 해야 될까? 자꾸 그 군인계의 노블레스 이런 식으로 이제 신조어가 생길 수 있다는 얘기죠.
군인계의 노블레스. 거기도 가진 자는 계속 나가고 없는 자는 계속 근무하고 위화감이 생긴다는 말씀이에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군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연예인들은 위문 공연이나 대외 홍보 활동하러 멀리 멀리 다니고 거기서 공로 세우는 게 많다, 일반 병사보다.
네.
그렇기 때문에 자연히 포상휴가 일수도 많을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그렇죠. 물론 그분들이 이제 그 끼가 있으니까 그분들이 그 일을 하는 건 맞는데, 아니 이제 그거를 저 임무라고 생각 안 하고 뭐랄까 그 생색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자꾸 들거든요.
예. 예.
그리고 나라에서도 그런 걸 좀 인정해 주는 것 같고,
그러면 보통 일반 병사들이 그 휴가 한번 따려고 어느 정도까지 노력을 하세요? 그거 한번 가려면 보통 얼마나 애를 써야 돼요?
특급전사라는 4박 5일 정도에 해당하는 휴가를 따려면,
4박 5일을 따려면?
예, 기본적으로 한 3개월은 꾸준하게 그 달리기 연습, 그리고 팔굽혀펴기 연습, 잇몸 일으키기 연습을 계속 해야 돼요. 그래서 몸을 만들고 사격까지 합격을 해야 이게 4박 5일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예.
그럼 일반 병사에게 있어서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매 주마다 휴가를 나갔다 그러죠?
예.
이거는 불가능한 얘기입니까?
예. 아, 거의 이거는 남북이 통일된다는 얘기와 굉장히 비슷한 발상입니다.
아, 그죠. 이게 처음 있는 논란이 아니죠. 왜 이렇게 같은 논란이 반복되는 건지, 대책은 없는 건지 정치권 한번 연결해보죠. 국회 국방위원회 소속입니다. 민주통합당 진성준 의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규정상, 군법상의 문제는 없습니까?
예, 이 법률 사항은 아니고요.
예.
군인 복무 규율이라고 하는 것, 또 육군 규정, 이런 규정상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법적 제재를 가할 문제는 아니고요.
아.
다만 그 규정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규정에 위반한 점이 있다고 하면 징계를 하거나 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법률적인 제재 사항은 아니라고 하겠습니다.
예, 예.
해당 지휘관의 성향이나 지휘 방침, 또 그 부대의 관행, 뭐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작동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하.
그런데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군 전체의 사기, 또 일반 사병들의 그런 상대적인 박탈감, 이런 것들을 감안한다면 가급적 자제하려고 노력하고 또 통제하려고 하는 노력들이 필요했다고 생각합니다.
예.